I won't break a heart, no. Where is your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사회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해드릴 꾹쌤입니다. 오늘은 중학교 삼 학년 사회 십일 강 국내 총생산과 경제성장에 대해 공부해 볼게요. 먼저 국내 총생산의 의미와 한계에 대해 알아볼까요? 국내 총생산 지디피는 일정 기간 동안 나라 안에서 새롭게 생산된 최종 생산물의 가치를 시장 가격으로 환산한 것을 말하는데, 보통 일 년 동안 생산된 생산자의 국적과 관계없이 한 나라의 국경 안에서 생산된, 그 전에 생산된 중고품이 아닌 그 해에 새롭게 생산된 것만 포함하며 생산 과정에서 사용된 중간재를 포함하지 않고 시장에서 거래되는 것만을 포함하는 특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국내 총생산을 통해 한 나라의 경제 규모와 생산 능력, 국민 전체의 소득 수준을 파악할 수 있는데, 이것이 국내 총생산이 대표적인 국민 경제 지표가 되는 이유입니다. 국내 총생산은 뚜렷한 한계점도 가지고 있는데요. 먼저 가사노동, 봉사활동 등 시장에서 거래되지 않는 경제활동은 포함하지 않는 점, 자원 고갈, 환경오염 등으로 인한 피해가 반영되지 않아 국민의 삶의 질 수준을 파악하기 어려운 점, 소득 분배 수준이나 빈부격차의 정도를 알기 어려운 점이 이에 해당합니다. 다음으로 경제성장의 의미와 영향에 대해 공부해 볼까요? 경제성장이란 한 나라의 생산 능력이 확대되어 경제 규모가 커지는 것, 즉 국내 총생산이 증가하는 것을 의미하고, 경제성장률이란 경제성장의 정도를 보여주는 지표로 물가의 변동을 제거한 실질 국내 총생산의 증가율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경제성장은 우리 생활에 어떠한 영향을 줄까요? 먼저 일자리가 늘고 국민 소득이 증가하여 물질적으로 풍요로워지고 질 높은 교육과 의료 혜택, 다양한 문화생활을 누릴 수 있게 되면서 사회적, 문화적 욕구 충족으로 삶의 질이 향상됩니다. 하지만 경제성장 과정에서 자원 고갈 및 환경오염이 발생하고 경제성장의 혜택이 일부 계층에 편중되면 빈부격차가 심화되고 계층 간 갈등이 나타날 수도 있죠.
자, 그럼 오늘 배우신 내용을 바탕으로 문제 풀어볼게요. 일 번 우리나라의 국내 총생산 지디피에 포함되는 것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보기 기역, 감기 치료를 위해 우리나라 병원에서 받은 의료 서비스의 가치. 이것은 우리나라 내에서, 한 국가 내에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국내 총생산이 맞고요. 니은, 외국 기업이 우리나라에 세운 공장에서 생산한 자동차의 가치. 자, 생산자의 국적에 관계없이 우리나라 내에 있는 공장에서 생산한 자동차의 가치이므로 니은도 국내 총생산에 포함할 수 있습니다. 디귿, 우리나라 국적의 아이돌 가수가 외국에서 활동하고 받은 출연료. 자, 이것은 국내 총생산이라고 보기가 어렵죠. 우리나라의 국경 안에서 생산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국내 총생산에 포함될 수 없습니다. 리을, 우리나라 식당에서 음식을 만들기 위해 구입한 돼지고기의 가치. 이것도 국내 총생산에 포함될 수 없죠. 생산 과정에서 사용된 중간재는 국내 총생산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리을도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일 번 문제의 정답은 일 번의 기역, 니은이 되겠습니다. 이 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다음은 일 년 동안 A국에서 나타난 경제활동이다. 이를 통해 알 수 있는 A국의 국내 총생산 지디피로 옳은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농부가 밀을 생산하여 제분업자에게 백만 원을 받고 밀을 팔았다. 제분업자는 이 밀로 밀가루를 만들어 이백오십만 원에 제과회사에 팔았고, 제과회사는 밀가루로 과자를 만들어 사백오십만 원의 수익을 얻었다. 국내 총생산은 최종 생산물의 시장 가치를 의미합니다. 제시된 보기에서 최종 생산물은 과자의 가치죠. 그러므로 사백오십만 원이 A국의 국내 총생산이 되겠습니다. 삼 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다음 글을 통해 알 수 있는 국내 총생산 지디피의 한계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환경오염, 교통사고 등은 삶의 질을 떨어뜨리지만 이를 복구하는 데 드는 비용은 오히려 국내 총생산을 증가시킨다. 자, 제시된 글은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요인이 국내 총생산을 증가시켰음을 나타내는데, 이를 통해 국내 총생산은 국민의 삶의 질 수준을 정확히 반영하는 데 한계가 있다라는 점을 알 수 있죠. 그러므로 삼 번 문제의 정답은 이 번의 국민의 삶의 질 수준을 정확하게 반영하지 못한다가 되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사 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경제 성장의 영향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일 번 질 높은 의료 혜택을 제공받을 수 있다. 이 번 물질적으로 풍요로운 생활을 할 수 있다. 삼 번 더 많은 재화와 서비스를 소비할 수 있다. 사 번 완전하게 평등한 소득 분배가 이루어질 수 있다. 오 번 다양한 문화생활을 누림으로써 삶의 질이 향상될 수 있다. 경제가 성장한다고 해서 소득 분배가 완전히 평등하게 이루어지지는 않겠죠. 그리고 경제성장의 혜택이 일부 계층에 편중될 경우 빈부격차가 심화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경제성장의 영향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사 번에 완전하게 평등한 소득 분배가 이루어질 수 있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중학교 삼 학년 사회 십일 강 국내 총생산과 경제성장에 대해서 알아보셨는데요. 복습 열심히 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